안녕하세요, 임윤수입니다.
안녕하세요, 한주희입니다.
네, 주희씨, 지난 시간까지 우리가 끌어쳐서 몇 분의 몇을 맞추면 몇 도로 끌리고 뭐 이런 걸 아주 기초적으로 공부해 봤거든요.
네, 네,
그 세부적인 것들, 이런 것들은 또 그 이론과 연습을 병행하면서 그 나머지 좀 세밀한 각들은 주희 씨가 잘 해결해 주시길 바랄게요.
네, 네,
자, 이번 시간에는 이 밀어치기인데 초점을 어떻게 또 잡을 것인가.
네.
끌어치기 초점과 밀어치기 초점이 뭐 큰 차이는 없어요.
음,
이렇게, 이렇게 있으면 밀어치기가 불가능하죠. 뭐 부딪히니까.
네,
근데 이렇게 있다.
음,
이렇게 되면 이걸 방법이 두 개죠. 그래서 얇게 쳐서 맞추는 것과 밀어쳐서 맞추는 것.
네, 네,
근데 얇게 쳐서 맞추기도 뭐 중요하죠. 그것도 칠 수 있고 밀어쳐서 맞추는 것도 칠 수 있어야 돼요. 근데 중요도는 밀어치기가 더 중요해요.
네, 네,
그럼 여기 이렇게 일자선상이죠. 이렇게.
네,
근데 내 공이 이게 어, 얼마큼 가 있는가, 요것을 보고서 이제 두께를 결정해야 돼요.
네,
그런데 이 두 선에, 두 선을 일자로 그어요. 이게 빠-, 빨간 공을 그어서 지금 요 자리를 겨눠야 되는 거예요.
네,
이 선 따라서 이렇게 왔죠.
네, 네,
요 자리. 주희 씨는 주희 씨 공의 중심을 예, 요 점에다가 보내야 되는 거예요.
네. 여기 중심을 여기요?
네. 중심에서 약간 오른쪽이죠.
네,
음. 그래서 이 공과 이 공이 제일 서로 가까운 지점을 겨누시면 돼요. 이 공과 이 공이 제일 가까운 지점은 요 두 부분이겠죠.
음, 네, 네, 네.
제일 가까운 지점을 겨누게 되면은 예, 초점이 맞는 거죠.
아, 그러면 절반보다도 훨씬 더 두껍게 쳐야 되네요?
그렇죠. 여기서 절반을 맞추게 되면 당점을 위쪽으로 줘도 이 사십오 도 선수로 가거든요.
네, 네,
지금 이 공은 그 이십 도가 채 안 되는 지금 각이 돼 있잖아요.
네,
이럴 때는 얇게 치는 방법과 밀어치는 방법이 있는데 두 개 다 할 줄 알아야 되지만 밀어치기가 더 중요하다.
네.
나중에는.
그럼 한 팔분의 육 정도를 맞춘다고 생각해야 되나요? 아니면 팔분의 칠?
지금은 팔분의 칠 정도.
팔분의 칠이요?
예. 그런데 그렇게 어떤 수학적으로 볼 수도 있지만 요 공과 요 공이 이렇게 제일 가까운 자리를 단거리, 여기하고 여기는 멀잖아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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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여기하고 여기는 가깝다. 그래서 이 제일 가까운 점, 앞에 공에 그 가까운 부위를 노려라.
네, 네. 그럼 당점은 상단인 거죠?
열두 시죠?
열두 시요.
네.
어, 아주 뭐 완벽했습니다.
네.
이렇게 밀어치기는 이렇게 초점을 잡아야 된다. 이 공과 이 공을 일자로 놨을 때 제일 요 이 공하고 제일 가까운 지점, 그 지점을 노리는 거죠.
네.
뒤에서. 자, 밀어치기 초점 잡는 것이 의외로 좀 간단하지 않았어요?
네, 근데 이 공의 뒷면을 <laughs> 봐야 될 것 같아요.
아, 그 뒷면을 좀 감각적으로, 예, 시각을 잘 이용해서 이렇게 잡아야 될 것 같아요.
아, 감각적으로. 네.
뭐 일일이 뭐 재서 이렇게 할 수가 없으니까 하여튼 그 밀어치기 초점 잡는 법에 대해서 알아봤어요.
네. 네. 네, 감사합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